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같이 전기응용 제5장 방전 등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5장에서는요, 우선 먼저 방전에 대한 일반적 특성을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탄소 아크 등이나 나트륨 등, 수은 등, 메탈 할라이드 등, 네온관 등, 그리고 네온 전구와 마지막으로 형광등 같은 이런 방전 특성을 이용한 각종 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일반적인 방전 특성에 대해서 살펴보죠. 자, 방전이라고 하면요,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충전된 전지로부터 전류가 흐르는 것, 즉 전지가 닳는 것을 방전이라고 얘기하죠. 그런데 이러한 현상을 바로 방전 현상이라고 얘기하는데, 다시 말해서 전자와 기체의 충돌로 인해서 발광, 그러니까 빛이 일어나는 현상, 그런 현상을 바로 방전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런 방전 현상을 이용한 앞에서 말씀드린 각종 다양한 등이 있다라는 것을 아시고, 먼저 일반적인 방전 특성 중에 글로우 방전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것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재 몇 페이지입니까? 59쪽에 나와 있죠. 자, 우선 글로우 방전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게 뭔가 하면은 이 장표에 나와 있는 대로 진공으로 만들어진 유리관에 다양한 종류의 저압 기체를 봉입하고요. 수 밀리미터 Hg의 저압 기체를 봉입하고, 그리고 플러스극, 마이너스극 양단의 전극에 고전압을 가하면 이때 전류가 흐르게 되는데요. 전류가 흐름으로써 빛을 발하게 됩니다. 그런 현상을 바로 발광이라고 얘기하는데, 자, 이러한 현상을 전반적으로 글로우 방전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아크 방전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이러한 앞에서 말씀드린 글로우 방전 상태에서 양단의 전압을 증가하게 되면요, 전류도 같이 증가가 됩니다. 그러한 현상이 을 보여주는 이 그래프가 여기 나와 있죠. 예, 여기 X축을 전압이라고 하고 Y축을 전류라고 하면 거기에서 플러스극 마이너스 극의 양단의 전압을 증가시키면 일정 구간에서는요, 전류가 급격하게 이렇게 증가를 합니다. 그러다가 전류를 더 전압을 증가하더라도, 전압이 이렇게 증가되더라도 전류가 더 이상 잘 증가되지 않는 그런 구간이 있습니다. 그런 구간을 바로 포화 구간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다가 전압을 이 일정 전압, 그러니까 B 이상으로 더 높이게 되면요, 또 전류가 급격하게 증가하는 그러한 구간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때 급격한 전류의 증가로 인해서 강렬한 빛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이러한 현상을 바로 아크 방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아크 방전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동영상 하나를 잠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전병칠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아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우리가 전기가 흐른다는 의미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나눠본 적이 있는데요. 오늘도 역시 전기가 어떻게 흐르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물질에서 전자가 이동한다는 것, 잘 이동을 하게 되면은 그것은 우리가 도체라고 부르죠. 반면에 이동이 너무 어렵다. 예를 들어 고무라든지 플라스틱, 종이처럼 이 안에 있는 전자들이 웬만해서는 잘 움직이지 않는 그런 녀석들을 가지고 우리는 부도체라고 불렀습니다. 이 사이에 있는 건 뭘까요? 이 사이에 있는 건 어떨 때는 전기가 통했다가 어떨 때는 전기가 통하지 않았다가 하는 물질은, 네, 맞아요. 현대사회에서 빼놓을 수 없는 반도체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도체와 그 다음에 부도체, 이 사이에서 전자들이 자유롭게 이동을 하게 되는데, 부도체는 계속 전기가 흐르지 않는 것만은 아닙니다. 아주 강력한 전계를 가하게 되면, 그러니까 이 전자가 움직이지 않고 저 밖에 나가기 싫어요, 추워요 라고 하고 있는데, 이 양쪽에다가 아주 강한 전기적 에너지를 가하게 되면은 그 안에 있는 전자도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특히 공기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데요. 여기 제가 예를 들어 플러스 전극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마이너스 전극이 하나 있어서 이렇게 전원을 연결하게 되었을 때 이 전원을 연결한 다음에 평소에는 이 사이에 매집이 공기여서 전기가 통하지 않다가 계속해서 전압을 올려주게 되면은 아주 높은 전압에서 어느 순간 이렇게 전기가 통하게 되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걸 우리는 바로 아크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이 아크는 두 개가 서로 다른 이런 전극 사이에서 기체, 이 기체가 바로 통전 매개체가 되어서 이루어지는 전기 방전 현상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얼마나 큰 전압을 걸면 우리가 공기가 전기가 통하게 될까요? 보통 1cm의 절연을 파괴하려면은 교류인 경우에는 21,000V, 그 다음에 직류인 경우에는 30,000V를 가하게 되면은 이 절연이 파괴되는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이 현상이 발생한 것을 조금 더 회로로 제가 보여드려 볼까요? 이렇게 그림을 하나 가지고 나왔는데요. 여기에 전압을 가해주고 그 다음에 양쪽 하나, 두 개의 전극이 이 공기 중에서 조금 이렇게 떨어져 있게 되면, 그러나 전압을 계속해서 올려주게 되면은 이 두 개의 전극 사이는 아주 강한 빛과 열을 만들어내게 되면서 여기에 아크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이름이 왜 아크라고 부르게 될까요? 실제로 이런 현상이 나타나게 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이 모양이 조금 어떤 모양 같습니까? 이런 모양이 약간 이렇게 타원의 모양처럼 생겼잖아요. 그렇죠? 이 타원의 모양을 우리가 아치라고 건축학에서는 부르게 됩니다. 불꽃의 모양이 이렇게 아치형을 띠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양을 우리가 아치, ARCH에서 뒤에 H만 이렇게 지우고 아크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 아크 현상을 이용해서 많이 우리가 주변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어떤 게 있을까요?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 아크 용접인데요. 여기에 welding, 용접이 영어로 welding입니다. 용접기가 있게 되고 이 두 개의 선을 이렇게 연결한 다음에 하나는 모재에다가 연결을 하고 하나는 홀더에다가 연결을 해서 용접봉에 이 둘 사이에 강한 전압을 가하게 되면은 여기에서 아크 현상이 일어나게 되죠. 아크가 일어날 때는 반드시 강한 빛과 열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여기서 발생한 열로 용접부를 용융해서, 즉 녹여서 용접하는 방식이 바로 이 아크 용접이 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아크라는 말을 접하게 되면은 이 아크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아치 형태에서 나왔다는 것을 생각을 하시게 되면서 이 아치라고 하는 것은 고전압을 가했을 때 기체가 방전되는 현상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크 방전, 아크 용접, 아크 현상과 같은 것들이 이 머릿속에 하나의 것으로 이렇게 잘 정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아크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크가 무엇인지 대해서 자세하게 아주 잘 설명해 주는 영상인 것 같습니다. 확실하게 정립을 이 기회에 잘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여러분들 교재 60쪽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탄소 아크 등을 비롯한 아크 등의 종류에 대해서 간단하게 그 특성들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탄소 아크 등은요, 두 개의 탄소 막대 전극의 선단을 서로 접촉을 하고 그 사이에 전류를 흘린 후에, 이렇게 전류를 흘린 후에 여기에서 이걸 딱 떼어 놓으면 이 플러스 극과 마이너스 극 이 사이에 아크가 발생한다는 이 사실을 이용한 등이 바로 탄소 아크 등이 되겠습니다. 여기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최초에 플러스 극과 마이너스 극이 접촉되어 있는 상태에서 전압을 인가하게 되면요, 플러스에서 이렇게 출발해서 마이너스 쪽으로 이렇게 전류가 흐르게 되겠죠. 이때 전류가 흐르게 되면 이 철심 코일에 의해서 철심이 위로 올라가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플러스 극과 마이너스 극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그때 아크가 발생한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전극이 플러스 전극에 붙었다 떨어지면서 아크가 발생되는 현상을 이용한 것이 뭐라고요? 탄소 아크 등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때 이 빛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때 발생하게 되는 빛의 색깔들은 자염색이나 녹염색 등의 색깔을 띠게 된다고 합니다. 이 탄소 아크 등은요, 처음에 만들어진 지가 상당히 오래됐죠. 1878년도에 찰스 브로슈가 만든 아크 등이 보이시죠? 그림에. 이 탄소 아크 등은요, 또 몇 가지 형태로 우리가 나누어 볼 수가 있는데, 종류를 첫 번째가 순탄소 아크 등이고, 두 번째가 발염 아크 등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고휘도 아크 등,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또 나누어 볼 수 있는데, 각각의 종류별 특성을 간단하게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탄소 아크 등은요, 순흑연 전극을 이용해서 직류를 이용해서 점등하는 그런 방식의 아크 등이 순탄소 아크 등입니다. 자, 이 방식은 전등 후에 전극에 소모되는 현상을 자동으로 보충해주는 그런 장치가 필요한 등이 되겠습니다. 탄소가 점등을 자주 하게 되면 그 탄소가 소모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소모되는 현상을 자동으로 채워주는 장치가 또 필요한 것이고, 자, 이 순탄소 아크등은 양극 쪽의 화구에서 약 85% 정도의 빛이 나온다고 하고요. 효율은 20 루멘 per 와트 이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휘도는요, 이게 좀 못하네요. 휘도입니다. 휘도는 9000에서 15,000, 그리고 전극 소모율은 1분당 약 1mm 정도가 소모된다고 합니다. 이게 좀 소모율이 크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순탄소 아크등은 많이 사용되지 않고 실험실에서 주로 실험을 위해서 사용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가 발염 아크등입니다. 발염 아크등입니다. 네. 영어로는 flame arc lamp라고 하는데요. 이 그림에서 보시는 대로 전극 안에 HG나 SM 그리고 SR, Y 같은 이런 금속 염류를 넣은 그러한 아크 등을 말하는 것인데요. 이 HG는 원소 기호로 80번을 갖는 수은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SM은 62번의 사마륨입니다. 그리고 SR은 38번이고 스트론듐이라고 읽고요. Y는 39번의 이트리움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전극 속에 들어가 있는 염류가 증발을 하면서 빛을 발산하는 현상을 이용해서 만든 등이 바로 발염 아크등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 발염 아크등은 이 전극 속에 넣는 금속 염류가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다양한 광색을 나타내게 되는데요. 이 발염 아크등은 휘도는 낮지만 발광 면적이 넓다라는 그러한 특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류 및 교류의 사용이 모두 다 가능하고요. 효율은 아까 말씀드린 이 순탄소 아크 등보다 효율이 4배 정도 높게 되죠. 최고 80 루멘 per 와트까지 나타나고요. 그리고 인쇄 제판용이나 소형 영사용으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고휘도 아크 등은요, 앞에서 말씀드린 순탄소나 또는 발염 아크 등보다 더 밝은 빛을 낼 수 있는 그러한 아크 등이 되겠습니다. 자, 이 고휘도 아크 등은 양극에 발광체를 두고 음극에 탄소를 두고 그 중심에다가 불화세륨이나 산화세륨 같은 것을 삽입해서 전류를 흘려서 그 전류를 높여감으로써 그 전류가 일정 값 이상이 되면 백색 화염이 발생하는, 그래서 빛을 내게 되는 그러한 현상을 이용한 아크등이 바로 고휘도 아크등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오타네요. 백색 화염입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 아크등은 다른 어떤 아크등보다 더 밝은 빛을 내죠. 최고 12,000 칸델라 per 제곱센치까지도 낼 수 있는 아주 밝은 빛을 내는 그러한 아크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로 탐조등이나 영사용으로 사용되는 그러한 아크등이 되겠습니다.